우리는 누군가의 위로를 기다릴 때가 있어요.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나에게 어떤 말을 건네느냐입니다. 외롭고 지칠 때 나는 나 스스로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있나요? 잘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혹시 이런 말은 어떨까요? 오늘 하루 참 열심히 잘 살았어. 내가 느낀 그 감정은 다 그럴만한 거야. 괜찮아. 이 순간에도 넌 참 귀한 사람이야. 괜찮은 사람이야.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가장 깊은 위로는 바로 나 자신으로부터 옵니다. 지금 조용히 손을 가슴에 올려보세요. 그리고 숨을 한번 깊게 들이쉬고 내쉽니다. 지금 이 순간 내게 가장 필요한 말을 한번 해보세요. 어떤 말도 괜찮습니다. 그 한마디가 당신의 하루를 지탱해주는 힘이 될 거예요. 당신은 위로받을 만한 자격이 있습니다. 언제나 그랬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이고 지금 이 순간에도요.